삼백 명이 넘는 우리 국민들을 발에 착고를 채우고 손에 수갑을 채우고, 여러분 싣고 가는 거 보셨죠? 이 우리나라 칠십 년, 팔십 년 동맹 중에서 이런 일이 한 번도 없었습니다. 한 번도 없었어요. 큰 죄를 지은 것도 아니잖아. 그런데 미국에서 다 급습해가지고 우리나라 국민들을 저렇게 잡아갔는데, 여기 잡힌 사람은 무슨 죄가 있습니까? 회사에서 가라해서 갔잖아. 회사 시킨 대로 갔지만은 저 사람들요, 이미 불법 체류자 뭐 이런 거 다 끊긴 거야. 저 이제 앞으로 못 갑니다. 남은 인생 다 망치잖아요. 이런 일이 왜 지금 일어납니까? 이거는 이 정권이 전 세계가 보더라도 대통령과 대통령이 정상회담을 하고 난 다음에 십 일도 안 돼서 우리나라 국민들을 저렇게 탄다? 이거는 내가 두고 보겠다 했는데 계속 그래. 한번 해봐봐. 미국 지금 이렇게 나오고 있는 거잖아요. 이 극좌파 정부가 이 우리나라를 지금 망치고 있는 거야. 우리는 이런 데서 이런 여러 가지 국내외 이런 정세 가운데서도 바른 생각과 가치관을 가지고 살아야 되겠고, 또 이번 주 앞에도 말한 것처럼 이 기독교 보수 아카데미 여기에 다 해서 이런 모든 지식도 알아야 되겠고, 하나님은 지금도 사람을 찾고 있습니다. 그 사람이요 누군지 가리지 않아요. 하나님 그 사람 부모가 누군지도 안 봅니다. 어느 도시에 사느냐 안 봅니다. 하나님은 뭘 본다고요? 중심을 보는 거예요. 그 중심이 어떤 것인가는 다윗과 골리앗 이 사건에서 충분히 드러났습니다. 그런 마음이 있을 때 하나님께서 양치기에서 왕으로 세워버려요. 왕으로. 그리고 예수님의 조상으로 만들어버리는 거예요. 어마어마한 일을 하는 거예요. 오늘 여기에 우리 세계로 교회라고 하는 이 교회 한 교회는 시골에 위치해 있고 변두리에 있지만은 오늘 우리 있는 우리 학생들, 청년들, 우리 장년들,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의 수고는 이 나라의 역사를 지키고 바꾸고 변화시키고 하나님 뜻을 이 땅에 이루는 계기가 될 것입니다. 용기를 가지고 협력하고, 만약에 제가 구속돼서 다음 주부터 못 오더라도 앞에 나와서 다 열심히 일하고 저녁에는 더 깔깔거리며 수고도 하고, 우리가 위축되면 안 되는 거야. 다 하는 일 더 열심히 하고 무엇보다도 복음을 전해서 정말 더 왕성한 세상을 놀라게 하는 그런 교회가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.